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 진짜 엄마 가짜 엄마라는 책을 읽어보려고 하는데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어. 진짜 엄마 가짜 엄마. 아, 바쁘다 바빠. 단비 엄마는 온종일 바빠. 빨래하고 청소하고 요리하느라 정말 바빠. 휴, 몸이 열, 열 개라도 모자라겠다. 단비는 마음속으로 빌었어. 우리 엄마가 바쁘지 않게 해주세요. 깍! 다음날 단비가 깜짝 놀라 소리쳤어. 갑자기 엄마가 열 명이 되었지 뭐야? 단비야, 이리 온. 엄마 열 명이 한꺼번에 단비를 불렀어. 엄마, 누가 진짜 엄마지? 단비는 엄마 얼굴을 찬찬히 떠돌라 봤어. 맞아. 우리 엄마는 곱슬곱슬머리, 파마머리야. 단발머리 아줌마는 우리 엄마가 아니야. 열 명 중에서 가짜 엄마를 하나 찾았어. 이제 아홉 남았네. 십 빼기 일은 아홉. 단비야, 엄마 입술 예쁘지? 단비 엄마는 바빠서 화장도 못하는걸? 빨간 입술 아줌마는 우리 엄마가 아니야. 열 명 중에서 가짜 엄마를 둘 찾았어. 이제 엄마가 여덟 남았네. 십 빼기 이는 팔. 어, 이것 봐. 양말이 짝짝이야. 단비 엄마는 짝짝이 양말 신지 않아. 짝짝이 양말은 짝짝이 양말 아줌마는 우리 엄마가 아니야. 열 명 중에서 가짜 엄마를 셋 찾았어. 이제 엄마가 일곱 남았네. 십 빼기 삼은 칠. 바삭바삭 와삭와삭. 어, 누가 내 과자를 먹는 거야? 단비 엄마는 과자를 좋아하지 않아. 과자 먹는 아줌마도 우리 엄마가 아니야. 열 명 중에서 가짜 엄마를 넷 찾았어. 이제 엄마가 여섯 남았네. 십 빼기 사는 육. 앗, 내 과자. 쿨쿨 드르렁 드르렁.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단비 엄마는 코를 골지 않은데. 코 고는 아줌마도 우리 엄마가 아니야. 열 명 중에서 가짜 엄마를 다섯 찾았어. 이제 남은 엄마는 다섯. 오 빼기 오는 오. 단비야, 자장가 불러줄까? 아, 시끄러워. 음이 하나도 안 맞잖아. 단비, 단비 엄마는 노래를 아주 잘 부르는데. 깨깨 아줌마도 우리 엄마가 아니야. 산토끼야, 어디로 가느냐. 열 명 중에서 가짜 엄마를 여섯 찾았어. 이제 엄마가 넷 남았네. 육 빼기, 어, 음, 십 더, 어, 십 빼기 육은 사. 아이, 시끄러워. 벌짝벌짝 뛰는 아줌마도 우리 엄마가 아니야. 단비 엄마는 소파에서 뛰면 안 된다고 했거든. 쿵쿵 걷는 어, 아줌마도 우리 엄마가 아니야. 단비는, 단비 엄마는 사뿐사뿐 조용조용 걷거든. 열 명 중에서 가짜 엄마를 여덟 차, 찾았어. 이제 엄마가 둘 남았네. 십 빼기 팔은 이. 내가 진짜 엄마야. 거짓말. 내가 진짜 엄마라고. 엄마 둘이 서로, 서로 자기가 진짜라고 아웅다웅. 으앙, 난 몰라. 누가 진짜 엄마인지 헷갈려. 그때 한쪽 엄마가 이런 말을 하지 마야. 뭐야. 아유, 바쁜데 이게 무슨 난리란. 바빠 바빠.
찾았다! 진짜 우리 엄마. 담비는 얼른 엄마 품에 안겼어. 그러자 퐁퐁퐁퐁퐁퐁퐁 열 명 중에서 가짜 엄마가 아홉이 사라졌어. 이제 엄마가 하나 남았어. 담비를 사랑하는 진짜 엄마 말이야. 십 빼기 구는 일. 끝. 그래서 제가 오늘은 진짜 엄마 가짜 엄마 라는 책을 읽어봤는데요. 이 책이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